안녕하세요. 성균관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이윤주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전원주택 집 지을 수 있는 소액땅입니다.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해 있고요. 지목은 대지이며 구십팔 평, 매매가는 일억. 자연 취락지구의 계획관리지역이라 육십 퍼센트까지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. 이천 시내하고는 직선거리로 오 점 칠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어요. 이천의 하늘이 너무 맑고 푸르고 예쁘네요. 너무 예뻐서 잠깐 찍어봤고요. 물건 소재지와 이 킬로미터 이내에 마트와 은행이, 어, 있습니다. 그리고 신돈역까지의 거리는 육 킬로미터, 그 다음에 이천 시내까지의 거리는 칠 킬로미터가량 떨어져 있습니다. 베어스파크는 마을 진입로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고요. 경사 일, 이라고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입구, 마을 진입로로 들어가 볼게요. 한적한 마을 입구에 경로당이 위치해 있고요. 맞은편엔 큰 나무가 있네요. 화면의 벽화도 아주 예쁘게 아기자기하게 그려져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집은, 어, 물건 소재지 바로 옆집에 위치한 전원주택 땅입니다. 네, 진입로 영상입니다. 현재 이 매물은 밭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. 정확한 대지 면적이 구십팔 점 영일 평, 구십팔 점 영일 평입니다. 지적도에 보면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지요. 이천 근교에 이렇게 미니멀한 땅은 거의 없어요. 보통 한 백오십 평 혹은 백이십 평 정도가 일반적이죠. 요즘은 단일 가족이 많아서 작은 평수 찾으시는 분들이 꽤 계시던데 대지 면적 작아도 바닥 면적 한 오십 평까지는 거뜬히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. 매매가는 일억이니까 정확한 평수 구십팔 점 영일 평이면 평당 백만 원이 조금 넘는 그런 가격입니다. 자, 오늘의 매물은 도로와 바로 맞닿아 있어서 건축행위하는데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.
자, 매물의 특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매매가 일억, 대지 구십팔 점 영일 평, 지목은 당연히 대지로 되어 있고요. 자연 취락지구의 계획관리지역이라 바닥면적 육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그런 매물입니다. 조금 더 자세한 상담은 상단에 보이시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? 이쪽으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고 아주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성균관부동산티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